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송가 삼백삼십 장 어둠 밤 쉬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송가 삼백삼십 장 찬송 드리시면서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삼백삼십 장입니다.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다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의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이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 은혜의 하루, 선물과도 같은 하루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하라고 주신 하루인 줄 믿습니다. 주님, 그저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하루가 아닌 주님의 뜻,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이 하루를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말씀을 통해 또 하나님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지혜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렇게 보니까 감기가 유행인 것 같습니다. 감기 걸리면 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근데 우리가 그 감, 감기의 시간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결국 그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에 우리가 항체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통의 시간이 있긴 있는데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또 다른 살 힘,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아, 이거 다 죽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는 나뭇가지에서 어느덧 파란 새싹이 나는 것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생명이 끝난 것 같고 또 시들어 보이는데 어느 순간에 파란 이런 새싹이 올라오는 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내 눈에 보기에 그게 끝이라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닌 거구나. 결국 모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어, 굳이 십오 장에 이 별명을 붙이자면 부활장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지금껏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났던 뭐 결혼에 대한 문제, 우상 제물에 대한 문제, 또 은사에 대한 문제, 또 그들이 겪고 있는 모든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답을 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오늘부터 나누게 되는, 이 묵상하게 되는 이 본문에서는 이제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주는데요. 이 부활에 대한 메시지는 단순히 현실에 대한 메시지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시작이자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메시지는 결국 우리가 십자가라는 이 죽음의 고통의 시간을 지나야만 완성된다라는 말씀의, 말씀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어느 순간에 우리 몸에 항체가 생기듯이 또 우리가 이 고통의 시간 또 고난의 시간을 통해 다 죽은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 우리에게 있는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이 부활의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으로 사는 것, 복음을 통해 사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살아나사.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떠올려야 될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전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도를 전하는 것이죠. 근데 그 도가 무엇입니까? 그 도는 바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전도는 내 간증하는 시간도 아니고요. 전도는 교회 자랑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전도는 성경의 가르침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성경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결국 두 개의 큰 진리로 압축이 되죠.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부활하심입니다. 이것이 큰 기둥이 돼서 우리의 신앙을 지탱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복음은, 이 복음이라는 것은 늘 나에게 매일매일 들려줘야 되는 말씀이에요. 신앙의 연수와 상관이 없고요. 또 우리가 어떤 직분을 얼마 동안 오래 가졌느냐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복음을 다시 들려준다면, 아, 내가 뭐 교회 다닌 지 몇 년 됐는데 그 얘기를 다 아는 얘기지라고 가볍게 여기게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들려줘야 될 복음은 언제나 다시 들려줘야 되는 이야기고, 그리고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 영혼에, 우리 심장을 뛰게 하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그것을 받을 그런 겸손한 마음이 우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오늘 방금 읽었던 말씀에 비춰본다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바울이 이미 전했던 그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 믿음으로 서 있었던 것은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가운데는, 그 가운데서는 아직 그 진리의 말씀에 굳게 붙들려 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고린도라는 지역 가운데 헬라 문화가 너무나도 이렇게 가득하다 보니까 이 그리스 철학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철학 사상들, 몸은 악한 것이고 영혼은 선한 것이다, 이렇게 당대의 그 철학 사상의 영향을 받아가지고요, 예수님께서 실체 육, 실제적으로 육체를 가지고 오신 분으로 부활하시려고 했, 실제 육체를 가진 분으로 부활했다라는 것을 잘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에이, 예수님이 그 악한 몸을 또다시 입고 부활하신다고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믿음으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잘못된 믿음을 고백을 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 우리가 성경이 말한 대로 성경이 말한 것을 믿지 못하고 그저 내 철학으로, 어제 우리가 목요 찬양 예배 시간에도 함께 나눴지만 내가 만든 신앙 고백으로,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으로만 우리가 믿고 신앙생활하면 오늘 바울의 표현처럼 그것은 헛된 믿음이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헛되이 믿는 믿음이 아닌 구원을 받는 믿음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성경대로 우리를 위하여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어렵고 뭔가 복잡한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미, 이미 구약에서부터 계속, 계속 예언되어 왔던 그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그리고 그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그 자에게 바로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는 사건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한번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공부해야 될 진리가 막 복잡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 정말 어떻게 보면 내가 만든 신앙, 내가 만든 신앙 고백은요, 늘 우리의 생각을 복잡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이럴 때는 또 이렇게도 적용해보고 저럴 때는 저렇게도 살아야 되니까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신앙은 간단한 것입니다. 신앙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성경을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문자 그대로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대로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부활하실 때 나도 주님과 함께 부활했다는 사실, 그 믿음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과 새 사람으로 살고 있다는 그 믿음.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가지고 사는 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우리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수많은 삶의 문제 속에서 단 한 가지의 중요한 기둥을 꼭 붙잡기 바랍니다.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그 주님 때문에 나도 그 주님을 믿음으로 나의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는 내 안에 예수가 사십니다. 이제는 예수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확신에 찬 고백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바라보면 오히려 문제는 더, 우리의 해결책은 더 가깝고 그리고 더 간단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놀라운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의 옛사람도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실 때도 나의 이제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닌 내 안에 예수가 사심을 고백하는 그 믿음의 삶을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고 우리의 기준을 흔들리게 하는 수많은 삶의 문제 속에서 단 한 가지 다시 진리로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내 안에 나는 죽고 예수가 사심입니다. 오늘도 내가 아닌 내 이름으로 사는 것이 아닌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